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 인베스트먼트 곽용도라고 합니다. 먼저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초대를 해주신 그 김현수 교수님과 미래의학연구재단에 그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퇴행성 뇌질환에서 이렇게 신경세, 그러니까 신, 세포 치료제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트렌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발표에 앞서서 이제 간략하게 저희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neuroscience로 이제 학위를 하고 이전에는 이제 에스케이 바이오팜에서 CNS drug discovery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투자 업계에 와 있고요. 그래서 이런 scientific viewpoint와 그다음에 investor viewpoint 두 가지의 약간 접점을 찾고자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릴 컨텐츠는 세 가지 내용이고요. 첫 번째로는 세포 치료제 마켓과 그다음에 investment trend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세포 치료제, 그러니까 CNS 질병에서의 세포 치료제의 전략과 현재 당면하고 있는 challeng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함으로써 그 맺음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그 cell therapy market에서 그 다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이런 biopharmaceutical market에서 이거 cell gene therapy를 포함한 이런 new modality들은 굉장히 급격하게 급진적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그 이천이십육 년을 예상했을 때 이런 cell therapy field는 그 다른 modality 대비해서 이제 가장 큰 그런 마켓을 형성할 것이다, 현재 예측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일부 cell therapy들은 이제 이미 블록버스, 블록버스터에 등극을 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예스카타의 경우에는 이제 one billion 이상의 매출을 이미 달성한 바도 있고요. 예, 그만큼 세포 치료제는 급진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아, 또한 이천이십일 년 기준, 그러니까 좀 지난 자료긴 합니다만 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제 글로벌 브이씨들은 아, 이런 좀 더 혁신적인 바이오 모델, 바이오 테크놀로지 중에서도 특히 cell therapy 쪽으로 가장 많은 투자가 진행되었었습니다. 이제 이 cell therapy 이 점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가장 그 투자가 많이 이루어진 부분은 역시 이제 innate immune cell 쪽으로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었고요. 또한 그 뒤를 이어서 stem cell therapy라든지 이런 뭐 다른 T-cell therapy들 쪽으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이것을 이제 좀 더 이건 치료 영역으로 좀 나눠서 보면 아마 이제 그런 이- immune cell 쪽으로 많이 됐다라는 걸 보시고 아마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시겠지만 현재로서는 oncology field가 압도적으로 이제 그 세포 치료제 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rare disease 쪽이 역시 이제 세포 치료제의 주요 타겟으로 현재 제, 그 개발이 되고 있고요. 한편 neurology 쪽은 비교적 그 oncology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비중은 적긴 합니다만 neurology 역시도 이제 신경세포, 아, 세포 치료제의 주요 타겟으로서 치료 영역으로서 연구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유저, neurological disease를 좀 더 나눠서 보자면은 이제 주로 파킨슨 그리고 ischemia, 그리고 알츠하이머 같은 주로 이제 신경세포가 퇴행을 하거나 혹은 신경세포가 손상을 입은 그런 질병들, 즉 이 신경세포의 재생이 필요한 그런 영역으로 현재 세포치료제가 진행, 개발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여러 CNS 질병 중에서도 현재 Parkinson disease가 가장 많은 활발하게 연구 개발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oncology와 씨엔에스에서의 세포치료의 접근법이 어떻게 다른가를 좀 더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사실 oncology 영역은 기본적으로는 이런 그 예전에 chemical drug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그 현재의 cell therapy 역시도 결과적으로는 그 cancer cell을 죽이는 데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CNS 영역은 이제 과거의 약물들은 brain 특정 circuit을 activation 하거나 혹은 그 neuroprotection 쪽으로 focusing이 되어 있다면은 이런 세포 치료제에서는 오히려 이걸 세, 그 regeneration 하는 방향으로 그 세포 치료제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한 oncology 쪽에서는 현재로서는 이제 주로 immune cell 쪽에 가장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만 씨엔에스에서는 이 stem cell, 그러니까 이식이 가능한, 그래서 regeneration이 가능한 이런 stem cell 쪽으로 현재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genetic engineering 측면에서는 oncology는 immune cell들이 cancer cell을 recognition 하는 방향으로 이런 genetic engineering 들어간다면은 씨엔에스는 아무래도 stem cell을 이식에 적합한 neuronal cell로 reprogramming 하는 방향으로 현재 엔지니어링 들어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현재 임상 단계를 보자면은 이미 oncology에서는 이미 마케팅된 약, 마케팅된 약물이 많이 있죠. 근데 반면에 CNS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개발 중이고 현재 피오씨를 앞두고 이제 피오씨가 만료가 되면은 이제 마켓의 시장에 등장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그래서 CNS, 퇴행성 뇌질환은 씨엔에스에서의 세포 치료제는 주로 이제 뇌에 이식을 하는 방향으로 현재 연구 개발이 되었고요. 이 이식을 하는 방법은 그 healthy donor에서 받, 받거나 혹은 환자 자기 자신의 세포를 어, fibroblast 같은 그런 세포를 통해 체세포를 통해서 아이피에스씨와 같은 형태로 리, stem cell로 reprogramming을 하고 그 in vitro에서 reprogramming 된 cell을 그 다시 뇌로 이식을 하는 그런 전략으로 현재 되고 있습니다. 여기 사용되고 있는 cell들은 아이피에스씨나 혹은 embryonic stem cell들도 있고요. 예. 그래서 현재 이런 세포 치료제로 CNS 접근하는 indication들은 뭐 에이엘에스나 파킨슨, 그리고 알츠하이머, 그리고 multiple sclerosis 같은 이런 퇴행성 질병들에 현재 많이 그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략하게 brain의 function에 대해서 좀 약간 base를 약간 말씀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brain은 어, 과거에는 그런 특정 영역은 특정 뇌 영역은 특정 function만을 담당한다. 특정 뉴런은 특정 기능만을 나타낸다. 그런 컨셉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neuroscience가 좀 더 발전을 하게 됨에 따라서 현재로서는 이 brain function을 설명하는 가장 적합한 이런 모델이 emergent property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이제 과거에는 특정 영역이 특정 뇌 기능만을 담당한다라고 했던 것이 현재로서는 그것이 아니라 서로 integration 되어 있다. 그래서 brain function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 특정 뉴런 하나만의 기능이 아닌 뉴런 간의 interaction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현재 밝혀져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 이런 면을 봤을 때 cell therapy가 이런 퇴행성 뇌질환에서 필요한 이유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그 현재 활발하게 되고 있는 disease modifying therapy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그 퇴행성 뇌질환의 progress 속도를 늦추거나 혹은 멈출 수는 있긴 하나 이미 사멸해버린 그런 신경세포를 다시 되살리지 못한다라는 그런 한계점이 있고요. 또한 한편으로 이게 brain이 결국 서킷을 통해서 integrative 모델로 설명되기 때문에 어, 특정 signaling, 그러니까 특정 pathway만 activation 시키는 것은 이런 퇴행성 뇌질환에서 이루, 보여지는 전반적인 pathophysiology를 그 전체적으로 recovery 하는데 약간 한계가 있다라는 부분에서 좀 그런 한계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게 synaptic plasticity, 한때 이제 그 CNS drug discovery 할 때 가장 주요하게 이제 제시되었던 그런 모델인데 기본적으로 시냅스는 가소성이 있죠. 시냅스는 activation 됨에 따라서 plasticity를 보이는데 이를 통해서 이런 퇴행이 되는 신경 질환을 다시 recovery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컨셉이 있었습니다만 이게 그 퇴행성 뇌질환에서는 통상적으로 이런 plasticity가 억제되어 있다라는 부분이 현재 연구 결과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런 퇴행성 뇌질환에서 세포 치료제는 어, 충분히 필요한 영역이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또한 이게 퇴행성 뇌질환들은 이 퇴행이 내- 일어나는 그런 brain region에 따라서 이런 symptom이 독립적이기도 하고 한편 overlapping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여주는 Huntington disease나 이런 피에스피나 이런 MS 같은 다른 여러 질병들은 어, 이런 motor impairment와 함께 이런 cognition 쪽에도 영향을 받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symptom이 복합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말인즉슨 이제 퇴행이 일어나는 영역들이 사실 굉장히 heterogeneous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세포 치료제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이게 세포 퇴행이 일어나는 신경세포가 워낙 컴플렉스하게 되면 오히려 더 그 세포 치료제 입장에서는 좀 어려 접근이 어렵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더 퇴행이 일어나는 세포 타입이 좀 더 심플할수록 이 세포 치료제 입장에서는 좀 더 유리한 그런 어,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Parkinson disease가 이제 세포 치료제, CNS 세포 치료제로 가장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이것 또한 이게 세포를 그러니까 외부에서 만든 이런 세포, 그 신경세포를 뇌에 이식을 하기 위해서는 어, 퇴행이 일어나는 신경세포와 굉장히 유, 그 세포의 특이적으로 이런 homogeneous한 population을 이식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뇌에 이식을 하기 위한 세포 그 stem cell로부터 이렇게 neuronal cell을 만들기 위한 이런 method들이 현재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이런 cell type들 역시도 이렇게 다양한 세포 타입에 의해 세포 타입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그 differentiation method가 현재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cell type이라 하더라도 어, 이런 differentiation 하는 efficiency라든지 혹은 time과 cost를 좀 더 이제 개선할 수 있는 그런 method들이 현재 계속 연구가 되어 있고요. 특히 그런 stem cell의 경우에 있어서는 cell culture period 자체가 cost랑 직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세포의 culture 기간을 단축할 수 있으면서도 이런 그 homogeneous한 population을 만드는 그런 method들이 현재 계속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그런 그런 퇴행성 뇌질환에서 이런 세포 치료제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한 예시를 들고자 일단 Parkinson disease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rkinson disease는 이제 알츠하이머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가장 흔한 퇴행성 뇌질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육십 세 이상에서부터는 일 퍼센트의 인구가 이제 파킨슨을 앓을 확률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파킨슨 병의 기본적인 특성은 일단 movement disorder, 움직임에 제약이 많이 생긴다라는 것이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뭐 tremor라든지 움직임이 느려진다든지 혹은 밸런스를 놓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가장 잘 알려져 있고, 사실 파킨슨 병은 아직까지는 정확한 병 그 이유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파킨슨 병이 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sporadic이고 그 실제로 familial 쪽은 굉장히 비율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poradic인 경우에는 정확한 이유는 알려, 알려져 있지 않지만 현재까지 생각하기로는 파킨슨 병은 이런 genetic factor와 environment factor의 interaction, 즉 gene environment interaction에 의해서 생겨난다, 발생한다라는 것이 현재로서 가장 유유 그, 그 현재로서 가장 잘 알려진 가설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파킨슨 병이 이제 hallmark, pathological hallmark로서는 기본적으로 도파민 뉴런이 사멸된다. 그러니까 substantia nigra라고 하는 뇌 영역에서의 도파민 뉴런이 사멸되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pathological hallmark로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alpha-synuclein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그 abnormal하게 축적되는 부분 역시도 잘 알려져 있는 hallmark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킨슨 병은 질병의 속도를 멈출 수 있는 혹은 delay 시킬 수 있는 disease modifying therapy는 아직까지는 이제 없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대부분의 약물들이 이제 증상을 일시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이런 symptomatic drug들이 현재까지 사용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병의 진행 속도를 delay 시킬 수 있는 이런 disease modifying therapy에 대한 그 연구 개발들이 현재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아직까지는 이제 successful, successful한 케이스는 아직 그 거의 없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한편 여기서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이 cell therapy 역시도 cell therapy 역시도 이런 파킨슨에서 이제 활발하게 지속 그 연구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참고로 이게 그 마이클 제이 폭스라고 예전에 영화 백투더 퓨처의 주인공이었죠. 예, 마이클 제이 폭스는 young onset 파킨슨을 진단을 받고 그리고 자신이 벌었던 재산과 이런 걸 통해서 엠제이 폭스 파운데이션을 설립하여 파킨슨병의 연구 개발을 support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엠제이 폭스 파운데이션에서 이천십구 년에 진행했던 survey에 따르면은 이 파킨슨 환자들은 이 stem cell therapy에 대해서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예. 어, 이런 배경하에 그럼 stem cell therapy가 과연 언제, 어떻게 현재 그 연구가 되고 있냐를 봤을 때 사실 파킨슨 병에서 이 stem cell therapy history는 꽤 긴 편입니다. 이미 팔십 년, 구십 년대부터 이게 파킨슨병 환자를 대상으로 이런 그 세포 치료제를 접목하려는 시도들이 있었고요. 다만 이때 당시만 해도 주로 이식을 하는 세포들은 fetal brain tissue죠. 그러니까 태아에서 얻은 이런 뇌신경 세포를 그 파킨슨 환자에게 이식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사실 이런 방식들은 일단 윤리적으로 이슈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런 태아의, 그러니까 donation 받는 태아의 뇌신경 세포가 그때그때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문제가 생겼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부-, 이런, 이런 문제점들이 이천팔 년에 이제 아이피에스씨가 이제 그 알려지면서부터 이제 좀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런 아이피에스씨 혹은 그 human embryonic stem cell을 이용한, 그러니까 in vitro에서 fertilization한 embryonic stem cell을 통해서 이렇게 체내 그 파킨슨 환자의 뇌에 이식을 하는 그런 방법들이 현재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미 이제 그 하버드의 김광수 교수님 팀에서는 이제 이천십팔 년에 아이피에스씨를 이용해서 autologous 아이피에스씨를 이용해서 파킨슨병 환자의 그 치료를 성공했다라는 기사들이 현재 나온 바도 있고요. 그리고 또 교토대에서도 이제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이제 다, 현재 다양한 연구기관들 그리고 industry에서 그런 그 stem cell을 이용해서 파킨슨병을 치료하고자 하는 이런 그 연구 개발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는 이 중에 이제 선도적인 그룹 중에 하나였던 미국의 이제 블루락 세라퓨틱스는 이제 지난 팔월 달에 그 열두 명의 파킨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 일상에서 일단 tolerance와 safety를 확인했고 또한 efficacy 역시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를 냈습니다. 아, 이런 결과들을 통해서 점점 이런 파킨슨 어, 병을 대상으로 한 세포 치료제가 그 좀 더 피오씨에 가까워지고 이제 그 실제로 이제 마켓에 나오는 시점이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임상이 사이즈가 작고 또한 임상 기간 자체가 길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long-term으로 보는 그런 임상들이 필요할 것이고, 이런 결과들이 나왔을 때 실제로 이런 cell therapy가 환자들에게 줄 수 있는 benefit이 좀 더 이제 확실하게 얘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하나 번외로 제가 가져왔던 슬라이드인데, 어, 앞서 얘기 드렸던 그런 세포 치료제를 그 외부에서 in vitro에서 만든 다음에 체내에 이식을 하는 그런 transplantation 하는 방식 외에 그 이미 brain 내에 abundant하게 있는 astrocyte를 뉴런으로 바로 전환할 수는 없을까, 그런 접근법들 역시도 그 연구가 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몇몇 논문들을 제가 일부러 가져왔는데 이미 그 뇌에는 그 dopaminergic 뉴런은 죽더라도 그 주변에 astrocyte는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세포들을 다시 in vivo에서 reprogramming해서 이런 dopaminergic 뉴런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접근법들이 있었고 아, 그 중에 한 논문이 이천이십 년에 네이처에 나왔던 논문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제 brain 내의 astrocyte에서 이런 피, 그 피티비피 원이라고 하는 gene을 conditional deletion을 했을 때 이 astrocyte가 이런 nigral 뉴런, 그러니까 dopaminergic 뉴런으로 recovery가 그 reprogramming 되고 그에 따라서 파킨슨 모델의 이런 그 symptom이 recovery가 되더라라는 논문을 냈었는데 이 결과가 이십, 이십삼 년에 다시 또 반박 논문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이제 피티비피 원 deletion이 실제로 astrocyte를 뉴런으로 conversion하지 못한다, 이런 반박 논문이 나왔고 사실 이런 뭐 science scientific field에서 이런 일들이 워낙 왕왕 일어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컨셉, 그러니까 in vivo brain 내에 있는 astrocyte를 전환하려고 하는 컨셉은 좋으나 아직까지는 controversial한 부분이 있고 좀 더 연구가 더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challenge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씨엔에스의 세포 치료제의 가장 큰 challenge, 현재로서 가장 큰 challenge는 역시 tumorigenicity와 그다음에 윤리적 이슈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embryonic stem cell은 과거 fetal brain보다는 좀 더 낫긴 합니다만 역시 어디선가 정자와 난자를 donation 받아서 이걸 이제 embryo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ethical issue problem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부분이 있고요. 한편 이에스씨나 아이피에스씨 역시 이런 tumor formation에 대한 이슈 concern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러한 뿐만 아니라 사실 cell therapy의 전반적으로 이런 challenge들은 많이 있긴 하죠. 뭐 cell source부터 시작을 해서 cell 그리고 그 임상을 진행하거나 cell을 어떻게 확보를 할 거냐, 이런 전반적인 이슈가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런 씨엔에스 disease를 대상한 세포 치료제는 좀 추가적인 좀 concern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말씀드릴 것은 이 씨엔에스 질병은 진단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그 뇌를 바로 biopsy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진단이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씨엔에스 질병 먼저 objective한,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질병을 진단할 수 있을 만한 이런 biomarker와 brain imaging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씨엔에스 질병은 이제 환자의 설문이나 그리고 혹은 거동이나 이런 외부적인 관찰로 통해서 주로 진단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biomarker와 이런 brain imaging 같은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할 거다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또한 이 세포 뇌에 이식을 하게 되면 사실 되돌릴 수는 없죠. 이걸 다시 꺼집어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식을 하기 전에 가장 homogeneous한 그런 population을 반드시 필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이것이 이제 이식을 위한 충분한 양이 될 정도로 이제 충분한 양을 이제 좀 필요한 그런 서스 expansion 하는데도 그런 method들이 역시 개발돼야 된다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delivery method 역시는 이 부분 역시도 현재까지 그 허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이제 뭐 아이브이 injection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결국에는 brain surgery가 필요한 부분이고 brain에 transplantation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역시 이제 허들이 있는데, 한편 이 또한 이거의 그 뇌에 surgery 하는 과정 중에 실제로 이식을 했던 세포들이 많이 죽어나간다라는 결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제 그 이 needle trauma라고 하는데 brain에 needle을 넣는 것 자체만으로도 brain 내에 neuroinflammation이 생기고 그래서 이런 transplantation 했던 세포가 inflammation 때문에 죽어나간다라는 이 얘기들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최근에 논문이 나왔던 것은 이때 이제 Treg을 같이 Treg cell을 같이 implantation 했더니 아, 이식을 했던 이런 아이피에스씨가 정상적으로 살아있더라라는 그런 결과들이 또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식의 방법에 대한 부분도 역시 허들로 작용할 수가 있고, 또한 이게 이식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integration 될 수 있는가? 왜냐하면 이게 특히 autologous로 접근했을 때는 이미 파킨슨 환자의 genetic deficit를 가지고 있는 세포를 다시 reprogramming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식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한 concern이 남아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식을 하기 전에 이런 gene editing과 같은 method들을 통해서 이걸 normal cell로 만든 다음에 이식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long-term에 대한 부분 역시도 아직 진행된 바가 없기 때문에 long-term safety나 efficacy 역시도 중요하게 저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특히 allogenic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런 이식을 하고 난 다음에 어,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사실 뭐 대부분인 경우죠. 이거는 이제 씨엔에스뿐만 아니라 다른 질병도 마찬가지인데, 특히 이게 씨엔에스 퇴행성 뇌질환 환자들은 주로 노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노인들에게서 면역 억제제를 쓰는 것 자체가 사실 이제 사실 이제 감염성 side effect를 좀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것 역시도 중요한 이런 허들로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씨엔에스 세포 치료제는 비록 oncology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퇴, 그 재생이 필요한 이런 indication 위주로 이제 연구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또한 이 C, 그 퇴행성 뇌질환에서 씨엔에스 세, 그 세포 치료제는 breakthrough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현재까지로서는 이제 죽은 신경세포를 되살릴 수 있는 방식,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cell therapy가 이런 breakthrough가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디엠티와의 combination을 통해서 어, 결과적으로 좀 더 좋은 그런 outcome을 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아직 많은 허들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구와 이런 투자, 이런 분야로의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으로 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